대체 뭐가 새로 나온 거지? 잠깐만, 저 마스크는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오, 나왔다! 근데 신캐가 왜 사성으로 뜨는 거지? 설마 진화? 오, 진화된다! 머리에 뿔 달린 거라면은? 설마 그 옛날에 봤던 그 가치고? 안돼 안돼, 여기서도 분명히 가치고 올 거야. 오, 잠깐만, 뭐야? 뽑기 할 때 어떻게 여기로 올 수 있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렇게 화면에 나오고 싶었나?
과연 신캐가?
모든 준비 끝! 오, 똑같이 생겼는데? 그때 그 녀석이구만.
시간상 뽑기는 생략해요.
인피니티 모드 드디어 도전하는구나. 잠깐만, 이거 마인부 집 아냐? <gasps> 웨이브 칠십사? 카이도를 얻으려면 여기를 꼭 깨야 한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도전하는 거야. 우주선은 똑같네. 오, 저거 근데 피브이피가 있어. 올스타에서도 이제 대결하는 게 되는 거야? 아, 이거 무한모드 배경 선택하는 건가 본데? 귀멸 배경으로 한번 가볼까? 노멀이랑 익스트림? 올스타 갓겜 됐다더니 진짠가 본데? 잠깐만, 일단 노멀로 가자. 어? 아, 이거 진로 방향도 나와 이제? 어? 고쿠처럼 오라가 붙는데? 근데 왜 자이언트가 나오지? 네즈코야, 나만 믿어! 내가 다 구해줄게! 부 한번 깔아보자. 어? 몸통 박치기야 이거? 아, 이거 공처럼 움직이는 거 그건가? 가치고도 배치해버리자. 오, 가치고 처음부터 광역이야. 가치고. 어? 얘 원래 칼 쓰는 애 아닌가? 원거리 공격을 써버리는데? 저번에 못 썼던 얘도 배치해볼까? 오, 얘도 처음부터 광역이네. 오, 맨손으로 무슨 빔 같은 거를 쓰네. 아직도 체력이 되게 낮은데? 얘는 무한인데 왜 체력이 안 오르지? 슬슬 강화를 좀 해볼까? 이강. 오! 오! 아, 이거 나루토 캐릭 아니야? 뭔가 술법 쓰는 소리로 바뀌었어. 가치고도 이강. 오, 확 넓어졌다. 기모우더니? 어? 잠깐만, 이거 설마? 그 고대의 그 게임에서 썼던 그 스킬 아니야? 여기선 점프해서 쓰네 이거를. 오, 근데 느낌은 비슷해. 와, 여섯 개째 맞네. 와, 한 번에 만 원이 넘어 이제. 얘 조금만 있으면 뽑을 수 있겠는데? 십삼 웨이브에 벌써 전부 다 배치해버렸어. 잠깐만, 여기서 다 잡으니까 쓸 수가 없잖아. 부 여기다 새로 배치하자. 삼 강 토스. 토스 생겼다. 어, 광역됐어? 토스? 아, 이거 신의 탑에서 썼던 거 그거 아니야? 인간들을 한 방에 멸종시키는 바로 그것. 삼 강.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잠깐만, 갑자기 확 비싸지는데? 와, 돈 들어오는 거 봐. 부 바로 max? 와, 얘 왜 이렇게 많냐? 어? 아, 전체 광역이다. 간다. 아, 이게 진짜 멸종 그 스킬이구나. 아까는 맛보기였나 본데? 제트의 최강 기술이 여기서 나오다니. 잠깐만, 부부터 일단 맞네. 오, max. 오 초에 천이백이면 이거 육성급 아니야? 잠깐만, 육만 원이라고? 가자. 데미지 사천에 공속이 일 초라고? 괴물 아니야?
잠깐만, 공격을 안 하는데? 버튼으로 누르는 거야? 아, 란셀맥? 가자! 오, 변신했어. 이거 뭐야? <laughs> 이럴수가 로보트가 올라오는 건가? 왜 뭐야 이거 로보트 됐어? 건담인가? 공격! 왜 공격 왜 안 해? 야, 너 뭐해? 아, 타는 거야 내가? 이거 뭐야 이거? 어? 야, 대박인데? 뭐야 이거? 잠깐만, 이게 루트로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컨트롤하는 거네? 설치해놓고 염탐만 하던 이 게임이 직접 컨트롤하면서 갓게임이 됐던 거구나. 무한 모드에서만 쓸 수 있는 놀이긴 하지만 너무 꿀잼이구만. 해제. 이게 한번 발동해놓으면 계속 탈 수 있는 거잖아. 안되겠다. 얘도 빨리 스킬 써버리자. 자, 오 강. 오, 얘도 스킬 되게 <gasps> 잠깐만, 이 친구 근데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이거 오성이 오성이 아니야. 자, 오 강일 때 날아올라서, 어? 이거 뭐야? 오, 시뻘개져. 아, 얘도 완전 광역으로 바뀌었구나. 와, 사 점 칠 초에 삼천. 잠깐만, 얘도 여기서 그냥 만렙 찍자. 블랙 라이트닝 오 강 팔백에 육 초. 어, 얘는 별로 안 세네. max가 오 점 구에 천. 자, 나루토 새로운 녀석 최강 기술. 어? 아, 그거야? 얘들아, 구경 다 해줬으니까 나 좀 놀아야 되겠다. 업그레이드 만원에 데미지가 이천씩 올라. 이 강. 따로 스킬은 없나? 칼 데미지만 계속 오르는 거야 이거? 와, 얘 공격 스킬까지 있으면 대박이겠는데? 한 번 더. 오, max다. 와, 공속 일 초에 데미지 만 팔천. 간다. 다 잘라버려! 다 베어버리겠어. 잠깐만, 여기서 그냥 이렇게만 해놓으면 돼. 그러고 보니까 얘가 뒤에 타고 조정하는 거였잖아. 아, 이거 탑승하고도 배치할 수 있다. 잠깐만, 이거 그냥 돈 되는 대로 얘네 다 배치해놓으면 되겠지? 오성급을 계속 만렙 찍고 있는데 돈이 더 올라가 버려. 와, 전부 다 깔았어. 이게 뭐야? 이거 뭐가 나오는지 보이지도 않아. 체력 얼마 정도 됐지? 오, 체력 만 넘었다. 아, 데스노트 쓸걸. 이거 체력 거의 십만이 다 돼가네. 나이트로도 이제 힘이 붙여. 오, 이제 뭔가 진짜 막는 것 같다. 잠깐만, 하나라도 뚫리면 끝이야. 이렇게 센 녀석으로도 막을 수가 없는 게 무한이었구만. 장난 아니야. 와, 이거 전방에만 배치해놓으니까 못 막네. 안 돼, 뚫렸다. 아, 오십도 못 가는 거야? 보상은 뭐지 여기? 아, 이거 하나 주는 거야? 와, 돈 남는 거 봐. 와, 이거 잼 엄청 많이 주네. 이럴 수가, 이 정도였다니. 드디어 이 녀석도 육성으로 올라갑니다. 어, 옷 색깔이 바뀌었어.
너무 많아서 다 생략해요.
어디 할 차례지? 와, 이거 몇 개가 더 생긴 거야? 자, 스컬 아일랜드에 마지막으로 왕관을 썼어. 익스트림을 한번 해봐. 어? 시작부터 오라가 있어. 시작 체력이 구백사십인데?
솔플 불가능.
노멀은 괜찮겠지? 어, 됐다. 조타로부터 미리 배치를 하나 해놓고. 잠깐만, 시작부터 데미지가 오백이야? 아, 근데 광역이 아니잖아. 광역 아니면 이거 못 잡는다고. 몰라, 조타로 육성의 힘을 부터. 오! 아, 처음부터 이거야? 야, 빨리 써!
라스트! 오, 잡았다. 그러면 두 번째는? 잠깐만, 얘도 광역이 아닌데 왜 이렇게 약해? 뭐야 뭐야 이거 죄다 그냥 주먹질하는 거밖에 없어. 어? 체력 회복하는 애도 있어? 트로이 혼다. 어? 오, 공속 빠르다. 아, 이 초에 육십. 이거 좁은 거 빼고는 되게 좋은데? 공속이 점점 더 빨라지는구나 얘는. 공속이 빠른데 화상 있으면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에이스 대체하는 것 같은데? 좋아서 이 강. 오, 광역됐다. 아, 뭐 나무 같은 게 자라버려. 미나도 좀 설치를 해볼까? 무게 엄청 커졌는데? 어? 아, 얘도 출혈 그대로. 아, 모양이 도끼로 바뀌는구나 때릴 때. 혼다 일 강 해주면은 와, 일 점 칠오 초. 아, 이게 미나도 공속이 추가로 또 빨라지네. 됐다. 트랭크스도 하나 배치를 해놓고. 아, 오, 이거 아빠 거랑 스킬 비슷하네. 자, 트랭크스 이 강. 잠깐만, 두 번 강화했는데 벌써 오백이야. 공속도 되게 빠른데? 오, 잠깐만, 뚫린다. 조타로가 드디어 일을 할 때가 됐어. 와, 야, 데미지 뭐야 이거? 데미지 벌써 삼천 됐어. 괴물인데? 트랭크스 삼 강. 삼 강인데 벌써 미나토랑 비슷해졌어. 바뀌었다. 아, 이거 양손 모으고 그거 쓰는 거 그거 아니야? 여기서 미나도 삼 강. 얘도 아직 max가 아닌데? 오, 광역됐다. 저 땅에다 찍어버려 그냥. 오, 확 세졌다. 트로이도 삼 강. 오, 벌써 max야? 와, 일 초에 이백칠십. 범위도 되게 넓어졌어. 오, 이거 봐. 야, 공격 계속하는데? 이거 뭐야? 조타로 얘 안 되겠어. 돈도 어차피 남아 도니까 얘 앞에 배치해야 되겠다. 새로 배치를 해놓고 삼 강에 데미지가 두 배로 올라 얘는. 잠깐만, 얘도 앞에다가 새로 깔아야 되겠다. 오 강 하면은 크레이트 바뀌었다. 오, 뭐야? 오, 개구리, 폭발 개구리야? 저 뒤에 나오는 애 제가 소환하는 건가? 타임 스탑 이거 써보자. 벌써 max야. 데미지 만 이천. 근데 단일인 것 같은데? 타임 스탑! 오, 멈췄어. 아, 이게 범위가 더 넓어진 것 같다 얘는. 삼 강. 저 아직도 max가 아니야. 얘 max 천에 이 점 육 초. 와, 출혈 엄청 넓게 들어간다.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사천에 사 초? 와, 여기 엄청 넓다. 잠깐만, 오성인데 어떻게 미나토보다 더 좋지? 오, 무슨 바뀌었어. 아, 그거 맞다. 아, max 되면서 이게 더 세졌어. 얘는 천육백에 사 점 오 초. 보스 바로 떴다. 해골 지역의 최종 보스는? 아, 왕관 쓰네. 체력 십삼만. 멈춰! 멈춰버리기? 야, 엄청 센데 생각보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깎여? 조타로도 사기긴 사기다.
와, 녹았다. 스컬? 오, 이거 뭐야? 어, 요번 거는 모션 제대로인데? 갈비뼈에다가 딱 지탱하고 뭐 손잡이까지 잡았어. 좋았어. 올스타 얼마 남지 않았다. 무한도전부터 스토리까지 전부 다 확실하게 깨버리는 거야. 구운 과일이 떨어져 있다. 아, 설마? 오, 내려왔어. 귀여워, 귀여워. 먹는 거야? 어, 잠깐만. 오, 뭐야, 되게 맛있게 먹어. 귀여워, 귀여워. 어, 얘 키우면 안 돼?